먼저 BC가 3이라고 했어요. 이 길이가 3이라고 이렇게 체크를 해주고요. CD가 2랬으니까 요 길이가 2라고 이렇게 체크를 해줄게요. 자, 그 다음에 코사인 BCD 이 각도에 대해서 각도가 나왔습니다. 체크를 해주고요. 자, 그 다음 AC를 1대2로 내분하는 점이랬어요. 그럼 여기 이 길이가 지름인데 이 지름을 R1이라고 하면 반지름을 여기를 R2라고 했을 때 R1 대 R2가 1대2라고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이에요. P1, P2 이 길이를 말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Q1, Q2 요 길이를 말해요. 빨간색으로 체크를 해줄게요. 요 길이와 요 길이의 비율 관계가 3대 5루트 2라고 했어요. 그럼 이 길이를 3K라고 해놓고 요 길이를 5K라고 이렇게 해놓겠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삼각형 ABD의 넓이가 2라고 했어요. 자, 그러면 먼저 우리가 체크할 게 사인 법칙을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먼저 이 각도에 대한 코사인이 아까 마이너스 3분의 1이랬어요. 그러면 사인 세타는 3분의 2 루트 2가 되거든요. 자, 그러면 식을 좀 적어보면 3분의 2 루트 2분의 그 다음에 Q1, Q2를 5K라고 했죠. 저희가 5루트 2K, 5루트 2K는 2R2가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 각도를 우리가 모르지만 그거를 사인 세타 1이라고 할게요. 사인 세타 1분의 3K가 2R1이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여기에서 루트 2, 루트 2 이렇게 없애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좌변을 정리하면 2분의 15K가 2R2가 돼서 R2는 4분의 15K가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R1 대 R2가 1대 1 했으니까 2R1은 R2가 되죠. 그래서 이 2R1이 그대로 4분의 15K가 되게 돼요. 자, 그럼 KK 이렇게 없어지고 3으로 약분하면 5가 됩니다. 따라서 sin 세타 1이 5분의 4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. 자, 그랬을 때 타겟을 한번 확인해 보면 AB와 AD의 길이를 구하랬는데 이 길이를 제가 X라고 하고요. 이 길이를 제가 Y라고 이렇게 해본다면 문제에서 ABD의 넓이가 나와 있으니까 2분의 1 곱하기 X 곱하기 Y 곱하기 사인 세타인 5분의 4를 곱했을 때 이게 2가 나와야 된다라고 되게 되는 거죠. 그럼 여기서 파악할 수 있는 게 XY는 4분의 10, 2분의 5를 곱해주면 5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두 개를 곱했을 때 5가 나온다는 거죠. 자, 두 번째, 코사인 법칙을 이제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이 BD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아래 삼각형에 대해서도 코사인 법칙을 적용할 수 있고 위쪽 삼각형에 대해서도 코사인 법칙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. 자, 옆에다가 적어 볼게요. 자, 그러면은 이 BD의 제곱은 9 플러스 4 아래 삼각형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. 마이너스 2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3분의 1이었죠. 자, 그 다음에 윗식에서 보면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x 곱하기 y 곱하기, 자, 그 다음 아까 이 사인 세타 1이 5분의 4가 나왔잖아요. 그러니까 코사인 세타 1은 마이너스 5분의 3 둔각이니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
자, 그럼 결과적으로 이 두 식이 똑같다는 거라서 각각을 계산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없어지고 13에 4를 더하니까 17이 나오게 돼요. 자, 그럼 여기서 xy가 아까 우리가 5라는 걸 구했잖아요. 그래서 뿔뿔 바꿔주고 넘겨주고 여기가 6이 되거든요. 그래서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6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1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xy가 5였으니까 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y제곱은 21이 되고요. 그럼 x 플러스 y의 제곱이 21이니까 x 플러스 y는 루트 21이 되겠죠. 정답은 1번입니다.